이번 순서는 비제인사이드입니다. 우리나라가 스포츠 강국을 넘어서 스포츠 산업의 강국으로 도약할 수 있도록 스포츠 산업의 모든 것을 전반적으로 짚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이 부상을 입은 사람들의 치유를 돕는 직업이죠. 재활 트레이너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직접 다녀왔거든요. 지금부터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아직 재활 트레이너라는 직업에 대해서 좀 생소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그분들을 위해서 재활 트레이너란 어떤 일을 하는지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재활이라는 단어 자체가 일단은 수술하고 나서 난 환자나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손상을 입었을 때, 그리고 손상을 입고 나서 다시 한번 일상생활로 복귀하는 어, 그 중에 그런 일상생활 복귀할 때의 과정을 어, 저희가 운동을 치료를 통해서 운동을 통해서 어, 근육장, 근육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관절 자체에서의 그런 모빌 운동, 어, 관절의 운동 가동 범위를 어, 확보할 수 있고, 그리고 평소, 평상시의 생활보다 더욱더 질 높은 생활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재활입니다.
지난 소치올림픽 때 김연아 선수의 컨디셔닝 트레이너로 활동하셨다고 들었어요. 맞나요?
연아 선수 처음 만난 거는 이천팔 년인데, 이천팔 년에 저희 병원 처음 내원했을 때 제가 두 번 정도 그렇게, 어, 좀 다른 파트에서, 재활 파트 말고 다른 파트에서 치료를, 어, 좀 진행을 했었다가, 어, 우연치 않은 기회에 또 어머니가 연락이 오셔가지고, 어, 우연치 않게 좀 감사하게 따라갔다 오게 됐습니다.
네. 선택받으셨네요.
그러니까요, 초이스맨으로.
<laughs> 그러면 실장님께서는 어떤 계기로 재활 트레이너가 되신 거예요?
처음에는 제가 뭐 스포츠 마케팅 쪽에 관심을 있다가, 그래서 스포츠 마케팅을 이것저것 좀 많이 접했었어요.
어.
그래서 스폰서십도 좀 대행을 한번 해보고, 그러다가 이 관심 자체가 운동선수들이 다치고 나서 그 사람들이 다시 그라운드로 복귀하기 전까지 그런 공백 기간 동안 그 사람들이 과연 뭘 할까 궁금해하다가 그 사람들이 재활이라는 거를 하는구나라는 걸 알고 나서 그 사람 그렇게 메리트를 좀 느끼고요.
네. 음.
그래서 그렇게 공부를 하고 시작한 게 재활 쪽인 것 같습니다.
네. 이 평소에는 어떤 분들을 상대로 재활 트레이닝을 하시는지가 궁금해요.
저희들 병원인 관계로 주로 환자들이 거의 대부분이고요. 선수들 같은 경우는 이제 <clears throat> 시즌 전이라든지 아니면 시즌 후라든지 시즌 중에도 가끔씩 오는 선수들이 있어요. 자기 몸 상태 관리를 받기 위해서 몸 상태 전체적으로 체크를 하고 부족한 부분을 채우기 위해서 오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거의 다 환자가 거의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저희 병원에 이제 처음 내원하시면은 어, 일단 원장님이라든지 다른 과장님도 이제 진료를 보시게 되고요.
그리고 나서 그 진료 후에 나머지 처방들, 주로 이제 치료가 먼저 우선시 수행, 시행이 되고요. 치료 후에 이 사람이 어느 정도의 통증 자체가 줄어들었을 때 이제 복귀하기 전에 재활이라는 단계를 거쳐서 어, 충분히 그 단계를 끌어올리고 통증도 없애고 그런 부분들을 다 케어를 하고 나서 이제 현장으로 복귀를 하게 됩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 대부분은 이제 척추 쪽에 손상들이 많고요.
재활 트레이너로서 가장 중요한 점은 뭔가요?
어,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물론 자기 본인 자체에서의 그런 퀄리티, 어, 그 어떤 부분이냐면 자기의 능력 자체가 어느 정도인지 그 능력을 좀 어느 정도 좀 레벨 자체를 좀 up시켜야 되는 부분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왜냐하면은 계속적으로 이런 것들이 변해요. 그래서 그런 기존에 나왔던 그런 재활 방법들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점점 묻히면서 새로운 것들이 자꾸 나오기 때문에 그런 거에는 항상 깨어 있어야 되는 부분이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더욱 중요한 거는 이제 환자들과의 relationship, 환자들의 정확한 이 사람이 갖고 있는 특성들을 잘 파악을 해야 돼요.
네.
심지어는 이제 심리적인 부분까지도 저희가 케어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필요한데, 그래서 저희는 이제 환자들하고 대화를 통해서 아니면 그런 것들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환자들의 가정사까지 다 알고 있는 정도의 그런 relationship을 갖고 있어야지, 그만큼의 환자들 관심이 있어야지 마음 편안히 저희한테 운동을 할 수 있는, 자기 몸을 맡길 수 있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재활 트레이너로 일을 하시면서 보람을 느끼셨을 때도 많을 것 같아요.
네.
어떤 때 가장 보람되셨나요?
이제 선수들 같은 경우는 복귀해서 좋은 성적을 냈을 때, 어, 그때가 가장 보람을 느끼고요.
음.
아까도 지금 그 스케치를 하셨던, 어, 하신 중에 하나 있어요. 그래서 이호연 선수라고, 수영하는 이호연 선수라고 아까 검은 옷 입고 어, 운동하는 키 큰 선수가 있었는데, 네네네.
어, 네. 어렸던, 네.
어, 그 선수는 이제 어, 항상 대회 나가면 일 등을 해요. 이번에도 지금 올해 게임이 두 개가 있었는데 그 두 개 다 이제 일 등을 놓치지 않는 선수인데, 그 선수가 좀 더 좋은 퍼포먼스로 저 좋은 기록을 갖기 위해서 일 등은 하지만 그래도 또 욕심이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음, 또 기록 단축을 위한 그런 어, 재활 운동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이제 끌어올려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필요하, 일단은 그렇게 좋은 성적을 낼 때가, 네, 가장 보람되고, 네, 그럽니다.
이렇게 실장님처럼 재활 트레이너가 되고 싶어하는 분들에게 조언을 해줄 수 있다면 어떤 점이 있을까요?
어, 가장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것이 이제 근육학과 이제 관절 운동학에서 이 사람이 움직일 때 어느 근육들이 어떻게 쓰이는지, 그리고 그, 그 쓰이는데 어느 근육들이 협응을 해서 어떤 패턴으로 내가 모션이 나오는지, 그런 것들이 기초가 돼야지만 될 것 같아요.
음.
물론 저도 다 아는 건 아니지만 저도 계속적으로 공부를 하고 있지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기초가 돼서 어, 관점 자체를 이제 전체적으로 볼 수 있는, 그래서 만약에 뭐 한 무릎만 아프다고 해서 무릎 관, 주변의 관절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닌 무릎이 왜 아픈지, 무릎이 다쳤을 때 그런 통증에 대한 기전이라든지 메커니즘 자체를 충분히 이해를 할 수 있다면은 어, 충분히 더 좋은 트레이너가 되지 않을까.
네. 네.